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또 새로운 광고를 하나 받게 돼서 여러분들께 좀 수천여 명에게 정보를 드릴까 합니다. 벌써부터 또 기대를 많이 하시는데요. <laughs> 예. 이게 뭐 여러 군데 진짜 제의가 많이 들어왔어요. 정말 괜찮은 곳인지 몇 번이고 비교해 보면서 제가 확실한, 제가 생각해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 정말 좋을 것 같은 그런 곳을 제가 또 초이스하게 됐어요. 이번 최근에 새 폰 나온 거 아시죠? 우리 또 이재용 형님이 삼성 갤럭시 S22 사전 예약이 있었는데요. 제가 알려드릴 이곳에서는 무려 최소 적어도 30만원이나 싸게 살 수 있다는 거. 30만원. 게다가 대리점 가면은 몇만원 할인해주는 거, 그게 끝이에요. 왜 이렇게 싼지 봤더니 이곳이 바로 성지라서 그런 거예요. 성지. 선지 아니고 성지. 성지고 아니죠. 네이버 카페 커뮤니티에 옆커폰, 옆커폰. 바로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릴 휴대폰 성지라는 곳이죠. 네이버에 가서 일단은 옆커폰 벌써 나오죠? 치면은 벌써 회원수가 52만 명. 여기서부터 게임셋. 이곳에서는 팔도항상 전국에서 실시간 시세를 볼 수 있고 매일 업데이트돼서 실시간으로 변동되는 시세를 전국별로 직접 방문한 후기들도 올라오십니다. 뭐 은평구, 성북구, 얼마 다 나옵니다. 이제 또 리니지W로 렉 걸리고 옛날 효도폰으로 게임하다가 많이 죽거든요. 이번에 꼭 통해서 S22로 또 여러분들 핸드폰 싸게 구매하시고요. 자기의 지역, 뭐 인천, 부천, 부평 여기 시세표를 확인한 다음에 후기 게시판 갑니다. 후기 게시판을 가서 성지 구매하기 후기, 서울이면 서울, 경기도면 경기도, 부산이면 부산 게시판을 가서 시세표가 나와요. 인천 서구, 연수구, 중구, 신흥동 시세표 쉽게 위치를 알 수가 있죠. 성지. 이렇게 구월동 자음이 뜨죠. 사람들이 여기가 어디냐, 뭐 시세가 얼마다, 조건들이 떠요. 이렇게 위치를 알게 되면은 방문해서 자신의 시세표를 미리 봐두었던 기종 및 가격을 참고해서 구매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지역마다 다르지만 카카오톡으로 방문 전에 미리 연락해서 상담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서초구 오늘 시세를 볼게요. 아이폰 13 미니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 숫자가 뭐냐면은 가격이에요. 번호 이동할 경우에는 아이폰 13 경우에는 이제 8만원, 기변을 할 경우에는 그 옆에 가격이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예, 번호 이동으로 방식을 했을 때 구매할 때 더 저렴하다고 하네요. 아이폰 13 미니가 출고가는 95만원인데 SK 번호 이동으로 8만원에 구매할 수 있다는 뜻이죠. 거의 뭐 89만원 정도 예, 저렴하게 구매하게 되는 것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시세표를 보면 알겠지만은 아이폰 13 미니도 말고도 다른 기종들도 매우 저렴하게 판매하고, 여러분들도 이제 여커폰 알고 계시면 분명 핸드폰 바꾸실 때 효율적으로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후기 이벤트 같은 것도 있고 다른 이벤트도 많이 있으니까 혜택 꼭 챙기시고, 이렇게 정보 전달 드리면서 우리 여커폰 광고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